안녕하세요, 공간공작소 이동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꿀팁은 저희 공간공작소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이죠. 바로 푸시풀 손잡이. 이 푸시풀 손잡이에 대해서 리뷰하는 방식으로 이 손잡이의 작동 원리, 그리고 장단점, 그리고 종류에 대해서 깔끔하고 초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푸시풀 손잡이는 푸시, 밀다, pull, 당기다. 일반 손잡이처럼 레버 형식으로 위아래가 아닌 앞으로 밀고 당기면서 문을 닫는 형태의 손잡이를 말합니다. 저희 공간공작소에는 아파트 리모델링이나 주택 리모델링을 할 때 푸시풀 손잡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고객님들은 반응들은 어, 디자인이 예쁘다, 그 대신 익숙하지 않아서 보통은 위아래로 레버 형식으로 사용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색하다 할 수도 있겠지만은 막 이거 설치해 놓고 보면 디자인적인 면이나 편의성에 있어 갖고 너무 좋다는 반응들이 많습니다. 네, 푸시풀 손잡이의 장점은 일단 편리함을 들 수가 있겠죠. 기존 레버 형태 같은 경우에는 내려서 밀어야 되는 두 번의 동작을 하는데, 그에 반해 푸시풀 손잡이의 경우에는 그냥 밀면서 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편리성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짐을 양손에 들고 있는 경우에서도 살짝만 툭 밀면 문이 열리기 때문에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고, 휴대폰으로 살짝만 밀어도 문이 잘 열립니다. 단점이라고 문득 떠오르는 건 없지만은 그래도 굳이 뽑자고 하면은 디자인의 다양성이 별로 없다? 요 정도가 큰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일반 손잡이에 비해 금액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금액대가 조금 비싸다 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리뷰해볼 내돈내산 푸시풀 손잡이는 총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세로형 화이트입니다. 색상이 화이트로 무난해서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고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옵션에는 화이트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 받아보면은 약간 그레이가 섞여 있는 듯한 화이트 톤에 전체적으로 표면은 약간 매트한 느낌이 드는 타입입니다. 두 번째로는 세로형 그레이입니다. 스펙이나 이런 부분들은 첫 번째 화이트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색상만 틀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 역시 무광의 매트한 질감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 그레이라 조금 더 화이트보다는 약간 세련된 느낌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학원이나 사무실 쪽에 손잡이를 달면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세 번째로는 가로형 블랙 제품입니다. 이것 또한 표면 보시면은 라운드가 되어 있는 이 느낌과 그리고 매트한 블랙, 이 제품 자체가 세련되어 있고 깔끔해 보여서 저희가 한번 또 주문해 보았습니다. 사이즈를 보시면은 세로형 손잡이에 비해 가로형 손잡이가 좀 더 작습니다. 언뜻 보시면은 조약돌 느낌도 나기도 하네요. 네 번째는 원형 그레이 제품입니다.
제품 옵션에는 그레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품 이미지나 실제로 받아본 느낌은 실버와 골드 중간점인 니켈 느낌에 좀 더 가까운 색감인 것 같습니다. 원형이 살짝 누워져 있는 느낌이 사각형들보다는 좀 더 세련미 있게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세로형 푸시풀 손잡이는 설치를 많이 해서 이번에는 가로형 블랙 컬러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atch를 바로 꼽습니다. 앞뒤가 있으니까 잘 보시고 여기 보면은 잠금을 잠글 수 있는 거를 항상 잠기는 쪽 방향으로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면판을 꼽아줍니다. 그리고 피스로 위아래를 채워주시면은 팔십 퍼센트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축을 꼽아줍니다. 탁 걸리게끔 되어 있는 상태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레바 손잡이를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 것을 항상 안쪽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롱 타입 피스를 박아주시면 구십 퍼센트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난 후 손잡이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나사가 조그만 게 하나씩 있습니다. 그거를 십자 드라이브로 딱 쪼아주시고, 그리고 안쪽에도 똑같이 쪼아주시면은 잠금 장치를 안쪽에 보시면 나사선에 꼽아주시면 끝! 닫고 예, 당기면 열리고.
그리고 가로형 핸들이든 세로형 핸들이든 원형 핸들이든 모두 동일하게 살짝씩 밀고 당기면 문이 열리고 닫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푸시풀 손잡이에 대한 종류와 디자인 그리고 설치법 등 종합적으로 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어떻게 좋은 꿀팁이 되셨나요? 한 번쯤은 실린더나 레버 형식의 손잡이가 뭐 식상하든지 불편하든지 했을 경우 이렇게 푸시풀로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금액 대비 이 만족도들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 이번 기회에 한번 바꿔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